얼마 전에 피지컬100 김다영 B 논란으로 화제가 됐던 가운데 이번에는 한 출연자의 인성 논란이 터져 장안의 화제입니다. 아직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피지컬100 남성 출연자 중에 한 명이 전 여자친구의 이별 통보에 주먹으로 그녀를 때리고 책상과 벽 등에 머리를 박는 등 B 행위를 하고 강제로 만남을 이어가도록 협비한 혐의를 받고 있어요. 둘은 2021년 9월부터 교제를 시작했고 지난해 5월에 헤어졌다고 합니다. 지난해 11월 강남경찰서에서 삐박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다고 해요. 김다영 건에서도 피지컬100 제작진은 본인 확인 중이라고 입장을 밝혔죠. 소셜 빅데이터 플랫폼에 따르면 피지컬100 주간 언급량이 2월 3주차 675건으로 집계, 이는 지난주에 60%도 미치지 못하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특히 긍부정 단어 순위를 보면 재밌다, 최고, 진심, 멋지다 등이 상위권에 올렸으나 이번 주에는 두렵다가 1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그나마 다행인 거는 마지막 회만 남겨둔 상황이 제작진 입장에서는 정말 다행인 거죠. 아닌가? 반박씨, 당신의 말이 맞아요.